네, 바로 시작했고요. 하, 아스매지카지. 아스매지카 갑옷이라니. 이제 아스매지카 갑옷은 이제 제 마력을, 마법을 사용해가지고 한 건데요. 이왕 할 거면은 좀 좋은 걸로 쓰는 게 낫겠죠? 어이? 저거 나한테 별로 없을 텐데? 에센셜. 그쵸? 이왕 사용할 거면은 이제 좋은 걸 좀 사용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잠깐만, 뭐뭐 필요한지 보자. 그래, 물 있고, 그 다음에 땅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불, 그 다음에 얼음. 얼음이 없네요. 된장. 어, 얼음이 없어. 얼음 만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잠깐만요. 이거, 아, 에센셜 조합, 아니야, 잠깐만. 그 전에 이 기계부터 만들어야 돼요. <laughs> 예, 이거 지옥은 이거 부셔도 상관없죠. 킬쳐로 들어가면 되니까는. 잠깐만, 키를 칠 필요가 있나? 그쵸? 음, 아, 네, 킬 쳐야겠네요. 좋습니다. 옵시디언 두 개라니. 아까 그게 에센셜 기계를 만드는 그건 에센셜을 만드는 기계인데요. 아, 말이 꼬인다. 그게 있어야 돼요. 삼. 그 다음에, 아, 그래, 이것도 많이 필요하구나. 그 다음에, 그래, 다이아. 그래, 나무. 그래, 나무가 좀 싸네.
다이아. 아, 어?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좋아. 네, 만들었네요. 이건 별다른 그런 에너지가 필요 없으니까는 이렇게 해놓고요. 네. 네, 이거, 이거, 에센셜 기계 만드는 법 보고 오겠습니다. 저기요. <laughs> 하, 이게 가스트의 눈물인데요. 지금 이제 저, 네, 합의를 하죠. 철네 개. 됐죠? 두 개요. 깃털 두 개. 아, 장난감 하시자. 근데 이제 빙빙 돌아가죠, 이제. 이제서 이제 보라색으로 되면 만들어집니다. 네, 파란색. 아, 미칠 뻔했네, 진짜. 일단 파란색하고 파란색 눈. 파란색하고 파란색 눈. 잠깐만요. 그래! 내 위에 집이 양털이지? 좋다. 내 집 듣기. 나중에 이거 내가 다른 걸로 해줄게. 불 너무 잘 타, 이건 안 돼. <laughs> 내가 나도 돌로 바꿔줄게, 내가 나중에. 절대로 내가 필요해서 쓴 게 아니라 너무 이상해. 불이 너무 잘 타. 그래서 바꾸는 거야. 네, 사십구 개면 되겠죠? 네, 오십 개. 근데 몇 개 필요한지 보자. 네 개. 다섯 개면 아홉 개. 열세 개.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았네? 열다섯 개. 열다섯 개인데 너무 많이 캤다. 다, 다 됐습니다. 이거를 한번 다 조합해버리고. 그러면 조합하러 봅시다.
네, <laughs> 만들었어요. 네, 이것도 에어, 아이스, 에어, 에어죠, 이거. 에어 에센스. 에어 에센셜. 그 다음 땅, 금. 잘 내 거는 다 그냥 뜯어가라. 네, 금. 그 다음, 얘다가. 그 다음에, 룬. 파란색 눈인가? 파란색 눈 같죠? 그래, 파란색 눈은 두 개, 한 개, 세 개, 다섯 개, 다섯 개면 되네요. 됐다. 청금석도 부족하네. 그 많던 청금석이 부족해지, 부족해지네? <laughs> 미치겠다. 와, 엄청나게 쓰는구나, 청금석을. 네, 이제 갑바 만들었고요. 갑바 만들면 이제, 뭐하지? 나의 할 목적은 잃어버리는데? 어떻게 했지? 그래, 이거 하나 드는구나. 착하다. 그래, 청금석이 드네? 청금석이 들어. 왕. 그 다음에, 에어. 어떻게 이렇게 조합법이 간단할까요? 너무 간단해서 죽여버리고 싶네요. 됐습니다. <laughs> 아, 내 눈 어디 갔니? 어, 여기 있거라. 저, 좀, 그, 좀, 실례지만은, 보통님, 다음에 좀, 이거 좀, 좀 변조 좀 해주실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아까 세 개가 있었어요. 이거는 다 눈이잖아요? 나 눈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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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씨, 발음 이상하다. 룬이잖아요? 눈덩어리잖아요? 룬, 눈덩어리잖아요? 저희라고 이걸 올려놓을게요. 그래, 이제, 이거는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다 넣어놓고, 이거 여기다 넣어놓고, 이건 나중에 포션 만들 거고, 발광석은 포션. 그 다음에 라이터는 이게 기본적으로 넣어놓고, 여기, 이거 블레이즈 막대도 여기다. 그 다음에 이건 버립시다. 이제 이걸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낙, 낙사, 낙, 낙하 데미지? 낙사 데미지? 그건 데미지를 한 번 억제를 해줍니다. 이게 보이시면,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신발 칸 보이시죠? 신발 있는데, 그 이제 검은색으로 변했잖아요. 아까는 흰색이었는데, 그게 이제 다 이제 좀 있으면 이게 다시 흰색으로 변할 거예요. 그러면 다시 낙하해도 되고요. 이제 이거 만, 제 마나를 소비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있어야 된다, 몬스터가. 아, 잠깐만. 이러면 되잖아, 자살. 근데 이제 보시면 이제 경험치가 다른데 마나를 달죠. 마나를 같이 달면서 이제 경험, 이게 다 올라갑니다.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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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구도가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이건 진짜 미친 짓이에요. 안 그래도 마나 부족해 죽겠는데 이러고 있으니. 그리고 이제 집에 있는 마나를 배우도록, 이제 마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와, 점프. 아, 이 풀, 점프 마법은 좋은데 다른 게 좀 마음에 안 들어. 다 배워보죠. 으짜. 제가 원하는 마법이 없어요, 지금. 일단 다 배우고, 제가 원하는 마법이 있을 텐데? 어? 이거 그거 같은데 이건 필요 없어. 저번에 이거 해보니까는 필요가 없었어요, 너무. 아... 필요 없는 게 없다. 그냥, 그냥 지옥 가죠. 이거를 포션 재료다. 햇불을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고요. 검은 필요 없을 거고. 이거 여기잖아. 갑시다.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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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석영도 캐고 해야 되니까는 그냥 가는 거예요. 석영빨. 응? 단, 단, 단. 오늘 이제 삼, 삼 편을 찍지 마다. 와. 세 편을 찍어야 된다는 게 힘든 거는 한데. 어, 역시 경험치가 좋긴 하네요. 이 경험치 도르릉 소리 들었는데 소리가 안 들리네? 왜 이러지? 나 마인크래프트 소리 자체를 껐나? 잠깐만요. 확인해볼게요. 볼륨 믹서. 네, 이제 마인크래프트 소리가 안 보이죠. 끈 거 같지는 않아요. 그럼 그냥 오류의 같은데? 하... 그래.
아, 잘가, 헤카테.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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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잘가, 헤카테. 잘가, 헤카테. 와봐, 헤카테 와봐. 오, 좋긴 하네요. 이런, 이런 게 좋긴 하네요. 아, 이런 게 좋긴 하네. 아, 일단 마나가 되게 심하게 달아요. 렉도 심하네요, 불 때문에. 근데 이거, 이것도 자동 안 꺼지기 때문에. 그래, 지옥에 헤카테가 있다는 건 처음 들어보는데. 그러면은, 가다가 헤카테가 맞아주고 싫었잖아요. 그쵸? 헤카테로 세거든요, 되게? 아니, 아무리 그, 좋은 갑바 입어도, 마나가 달려면은, 다, 다, 마나가 달려면 끝나는 거거든요. 이거 어떡하나. 마나를 높여야 되나. 아, 근데 십오 되면은 그걸 하기, 이제, 치트를 끄기로 했으니까는, 아, 안 되는데, 이거. 그냥 경험치 한번 모아놓을까? 나중에 좀 살만해지면은 그때 해가지고, 이제 지옥에서 집으로 텔포하는 그런 기능도 있지만은 그거는 에센셜이 필요하거든요? 에센스, 에센, 에센스? 그게 필요한데, 그것도 장난 아니게 필요한 거라서, 마, 마나로 들을걸요, 아마? 마나 들어가고, 에센, 에센스로 들어가고. 에센셜이면 그거잖아, 플러그인. 그렇자. 이제 이거, 낙, 축, 이거 떨어져 있는 대로 데미지 안 받았죠? 근데 제 마나가 달고 있어요. 와, 마나 충전 기미가 안 보여. 아, 충전되고 있구나. 아, 미안하다. 충전되는지를 몰랐어. 이번 편에는 이제, 근데 이번 편에 포션까지 다 만들고 그냥 이, 이 편에 끝내죠. 내일, 내일 건 알아서 어떻게든 되겠지만은, 어차피 내일 쉬는 날이잖아요, 어차피. 원래 쉬는 날인데 무리해서 찍을 필요는 없겠죠? 아, 뜨거. 이제, 이제 순식간에 마나가 확 달았어. 여러분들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저 확, 확실히 봤어요. 쭉쭉 다는 걸 마나가. 와, 진짜 마나 먹는 기계다. 아니, 지금 너무 갑자기 너무 확 뛰어서 그런가? 마나가 없는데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얘네 이거, 이거 입고 있으면 안 때리구나. 안녕하세요. 오, 좋은데요? 이거 입고 있으면 애들 안 때리네. 좋다. 위장술 같은 건가, 이거? 나중에 그 마법이 있을 텐데? 없나? 여기는? 위장술, 위, 위장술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짠가? 위장술 있게. 근데 생각해보니까는 저는 지금 이제 경험치가 들어오는 속도보다 쓰는 속도가 더 많아요. 더 빨라요, 쓰는 속도가. 그럼 어떻게 되냐? 나중에 그냥 갑바가 부서져요. 갑바 자체 부서진 게 그냥 내, 어, 마나가 없어서 갑바 부서진 게 아니라 <laughs> 맞아서 갑바가 부서져요. 이해하실 거예요, 아마. 이제 마나로 갑바 내구도로 치, 이거 복구하는데, 이거, 이거 고치는데 마나가 딱 떨어지면은 고칠 그런 마나가 없죠? 그럼 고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뻥. 와, 이건 진짜 불행하다. 아, 렉 걸려. 석영이 있을 줄은 몰랐네. 석영이 있었으면 벌써 처음, 초반부터 들어왔을 텐데. 그러면은, 하, 네. 그럼 뭐 어차피 금방 찍었겠죠? 하루 종일 석영만 계산하면은 오십, 금방 찍겠는데, 오십을? 음, 그러겠죠? 그러면은 하루 종일 석영 캐러 다닐까요? 이십 분 다 돼가네요. 딴다란. 그 택배가 안 오네. 아, 그럼 집에 돌아와서 이걸 찍고 하겠습니다. 포션도 만들어야 되는데. 단단, 단, 단, 단다란, 단. 좋습니다. 이십오? 이십오면은 일, 이. 두 번 찍을 수 있네요. 운지, 와. 나중에 마법, 마법에도 이런 게 있는데. 플라이라고 이제, 플라이트인가? 플라이트인가? 떨어지, 아니, 플라이트는 아니, 깃털? 깃털 모양이 있거든요. 이제 그게, 그게, 이제 떨어질 때 쓰면은, 이제 축, 이제 속도가 느려지면서 낙, 낙댐을 안 받는 그런 거예요. 네, 좋아요. 그게. 마나도 좀 덜 먹긴 한데, 마나 덜 먹고, 그렇게, 그러는데, 낙댐도 안 받아요. 그거 쓸, 쓸, 쓰면은 낙댐이 안 받아요. 그러니까 쿨타임이 있어요. 우와.
마나가 녹는다. 마나가 녹아, 어떡해. 와. 삼십 찍기 전에 거의 돌아가야 되, 될 판인데, 이건? 아니, 마나가 늘어나면 뭐해. 쓰는 게 더 많아지는데. 아, 철, 철갑바가 더 편하긴 하겠다. 으아, 좋습니다. 아, 마나 다 썼다. 이십구네요. 단단단. 어, 달리자. 아, 안 돼. 이거 진짜 안 되는데, 이거. 음. 어? 이건 괜찮네. 이야. 어? 낙댐을 받았어. 치유 속도로, 아, 마나가 별로 없어서 그렇구나. 떨어질 때 마나 써서 떨어지는 거야? 헐. 그냥 계속 떨어질 때 그냥 마나 엄청나게 쓰는 거네? 뭐야, 그, 그, 결국에는 뭔데? 얻어오는 게 난, 얻는 게 나한테 없잖아. 아, 얻는 게 없고 잃는 게 엄청나게 많네요. 아스메지카 원래 그런 거 같죠? 레벨 삼십을 찍, 찍어야 금방 돌아가는데. 좋습니다. 금방 찍겠죠? 네, 금방 찍겠네요. 삼십 됐습니다. 집에 돌아가서 이제 그거를 이제 레벨을 복구하고, 레벨 십삼이죠? 복구하고 찍습니다. 와, 십오네요 이제. 어? 어? 잠깐만, 이거 확인 좀 해볼게요. 여러분, 이걸 못 구합시다. 제 멘탈이 부서질라 그래요. 멘탈이. 음, 네, 복구합시다. 이거 진짜 바지가 두 개 꺼내지.
하, 이제 알겠네요. 이제 죽지 맙시다. <laughs> 네, 이제 아주 <laughs> 경험을 했으니까 이제 안 죽겠죠? 그러겠죠? 어? 이거 왜 나한테 있지? 금이 간 거면, 아, 여기 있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좀 졸리겠네요, 이번 편에는. <laughs> 네, 뿅.